오늘의 성경 말씀은 다윗 임금님께서 말년에 자기의 많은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외친 그러한 말씀입니다. 다윗이 어찌나 쟁쟁하게 외쳤던지 이 말씀을 읽고 또 읽으면 귀가 먹먹해질 정도로 강력한 말씀으로 시로서 외치고 있는 말씀입니다. 왜 이렇게 늙으신 다윗, 이제 때가 다 된 다윗이 백성들 앞에 강력하게 외쳤을까? 우리의 귀를 씻고 세속의 귀를 씻고 신령한 귀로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해 주시는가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노인된 다윗은 떠나갈 날이 가까이 왔는데 이렇게 강력하게 외쳤을까? 행악자들을 부러워하지 말라. 불의한 사람들에게 부러워하지 말라. 그리고 너희들은 불만을 하지 말라. 불평을 하지 말라. 불의한 생활을 하지를 말라. 그리고 시기하지 말라라고 왜 다윗 임금님께서는 이렇게 한 번도 아니고 짧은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일 절, 칠 절, 팔 절 말씀에서 세 번씩이나 불평하지 말라, 불평하지 말라라고 강조를 하셨을까? 오히려 다윗 임금님께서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반복 반복으로서 말씀을 하실 때에 그게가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되는데 오히려 반복을 하게 되니까 카리스마가 없어지는 것과 같이 그 불평하지 말라라는 말씀만 되뇌이는 다윗 임금님, 어떻게 보면 불쌍하기도 하고 안쓰럽게 보이기까지 할 정도로 노 다윗 왕께서 왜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다윗은 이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세상에서 땅에서 숨을 쉬고 사는 날 동안 너희들은 입에 먹거리들만 찾지 말고 너희들은 성실함을 먹거리로 삼아 찾으라 라고 삼 절 사 절 말씀 속에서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영혼의 먹을 것인 믿음, 곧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 그러면서 선을 행하면서 그러면서 참고 참고 오래 인내하면서 기다리라 라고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왜 이렇게 다윗 임금님께서는 거의 다 이제 세상을 다 살으신 다윗 임금, 떠날 때가 가까운 다윗 임금님께서는 아주 자상하게 구체적으로 성실함으로 너의 인격을 쌓으라, 선을 행하라, 하나님께 내의 삶을 맡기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러면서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라, 그리고 또 너희들은 온전히 성실함 속에서 인내하고 기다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다윗은 오늘 이 말씀 속에 의도가 있는 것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윗은 인생을 다 살고 떠날 기약이 가까운 말년이었기 때문에 백성들 앞에서 이제는 솔직해야 합니다. 이제 다윗은 왕으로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시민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이제 떠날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 자신이 하나님 앞과 백성들 앞에서 진실하고 솔직하게 고백할 때가 왔습니다. 나는 이제 내 생활이 불의한 생활이 있었다. 나는 왕이지만 나는 불의한 생활이 있었다. 이러한 불의한 생활이 아픔 속에 내가 살았던 시절이 있었다. 내 백성들은, 너희들은 나와 같이 그러한 불의한 삶이 없기를 바란다. 아픔이 없기를 바란다. 너의 삶은 깨끗하고 의로운 삶이 되어야 한다. 바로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기의 사랑스러운 백성들 가운데에 불의를 부러워하지 말라, 불평하지 말라, 시기도 하지 말라 라고 누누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자기의 쓰라린 체험 속에서 다윗은 어떤 체험을 했습니까? 바로 이 쓰라린 아픔 속에서 나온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너희들은 결코 불평하거나 불만하거나 욕심으로 불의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다. 암논임이 있지요, 큰아들. 또 압살롬 셋째 아들이 있지요. 그의 딸 다말이 있지요.
이 아들, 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욕심이 가득해서 불의한 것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어떻습니까? 서로 죽이고 살리고 해가지고 죽어버리고 말았지 않습니까? 큰아들 암논은 압살롬에게 죽고, 압살롬은 불의한 그러한 왕의 행위 이 자리를 넘보다가 결국에 머리가 꽂혀가지고 요압 장군의 칼에 죽고 말았지 않습니까? 다말은 어떻겠습니까? 자기의 딸 다말, 아주 다말 생각만 하기만 하면 마음이 아프고 괴로운 딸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내 아들, 딸들 때문에 내 가정이 내가 말년의 수치와 내 괴로움이 이루 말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와 같이 수치를 당하지 않기를 원한다. 나와 같이 말년의 괴로움을 당치 않는 우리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되기를 원한다. 너희들은 결코 불만 불평하지 말라. 성실함으로 인격의 옷을 입어야 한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한다. 이제 하나님 앞에 떠나갈 때가 다가온 다윗 임금님께서 강조를 하고 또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윗 임금님은 왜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까? 악한 자들을 부러워하는 것, 악한 자들 시기하는 것, 불의를 부러워하는 자들, 바로 그 사람들은 똑같이 불의 속에 빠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닌가. 악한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사람은 그 불의를 본받고 싶어 불의 속에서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닌가. 불의 속에서 함께 살고 생활하다가 보면 어느새 자기가 악한 사람이 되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불의를 나타내는 마귀가 좋아하는 사람밖에 될 수가 없, 될 수밖에 없다. 너희들은 마귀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 백성들을 뜨겁게 사랑했기 때문에 노익장 다윗 임금님께서는 또 강조를 하고 또 강조를 하면서 너희들은 결코 불의를 부러워하지 말라, 불의와 함께 생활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윗 임금님께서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닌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돌보시기 때문에 너희들은 불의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오늘 말씀 속에서 주시고 있습니다. 성실함으로 인격의 덕을 쌓는 사람들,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사람들, 그리고 선한 행위를 하는 의인들, 그러면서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영혼 속에 정오의 빛같이 하나님의 의의 생명의 빛을 쏟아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 임금님은 말년에 죽음을 바라보고 있는 이 다윗 유언적으로 너희들은 불만하지 말라. 너희들은 불평하지 말라. 너희들은 불의를 처할 필요가 없어. 불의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 시기할 필요가 없어. 너희들은 성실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라. 유언적으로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기고 성실함으로 인격으로 쌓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비춰주신 생명의 빛이 정오의 빛보다 더 빛나는 저와 여러분들이요 우리 교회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인가? 나는 불의 속에 걷고 있는 사람인가? 깜깜한 속에 걷고 있는 사람인가? 세 속에 걷고 있는 사람인가? 악한 일을 도모하면서 음란한 생활 속에 빠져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는 하나님께서 비춰주시는 영광의 빛, 어, 정오보다 더 빛나는 아름다운 생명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성실로서 매일매일 나의 인격의 삶을 쌓아나가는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가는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 성도 여러분, 바로 하나님께서 비춰주신 생명의 빛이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아름답게 빛나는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악한 자는 빠르게 베임을 당한다. 악한 자는 마치 풀과 같이 쇠잔한다. 오늘 말씀 속에서 주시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이런 사람들을 봅니다. 아간, 그리고 또 가인, 그리고 사울, 아합, 이세벨, 그리고 이방인 벨사살, 신약 성경으로 놓으면 가룟유다, 아나니아, 삽비라. 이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모두가 다 그의 삶에서 아주 자기가 풍성하고 자기가 아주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취하는 사람들이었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 불의를 행할 때에 그들은 모두 인생이 그저 쇠잔한 풀과 같이 빠르게 빠르게 파멸해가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가룟 유다를 보십시다.
가룟 유다, 그는 예수를 따라다녔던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발걸음, 몸은 예수를 따라다닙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 산헤드린을 따라갑니다. 산헤드린 빛과 번쩍하지요. 당시의 권력자들이지요. 제사장들이 거기에 있지요. 그러면서 또 서기관, 높은 서기관들이 있지요. 백성들의 존경을 먹고 살아가는 서기관들이지요. 그러면서 또 거기에 귀족들이 있지요. 사두개인들, 그리고 또 거기에서 자기가 의롭다 하는 바리새인들. 이러한 사람들은 그 당대 시대에 있어서 빛과 번쩍하는 사람들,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 이스라엘의 돈줄 꽉 장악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의 제자된 사람이 가룟 유다가 삶이 생활이 그들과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 그들과 함께 연결되어 있으니까 가룟 유다는 야, 내가 어떤 사람이다. 이제 잠시만 뒤에 가면 이제 나도 저런 사람과 같이 아주 빛과 번쩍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 친구들이 저러한 권력자 있는 사람들이다. 가룟 유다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자기 스스로 매우 기분이 만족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고발하고 그러니까 예수를 팔아치웠겠지요. 은전 삼십 냥 받았습니다. 예수를 팔아치우고 은전 삼십 냥을 받을 때에 이 가룟 유다 어떻게 됩니까? 매우 괴로워졌습니다. 영혼이 뒤틀려지게 됐습니다. 심히 강력한 마음의 도전을 받게 됐습니다. 괴로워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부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 바로 밑에 아래에 거기 골짜기가 있는데 그곳에서 목매달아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처참하게 창자가 터져나와서 말입니다. 그는 아주 번쩍거리는 권력을 가지고서 바라보면서 뛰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의한 사람, 부정한 사람, 하나님을 거부해버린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해버린 사람, 팔아치운 사람, 결국에 있어서의 빠르게 빠르게 무너져버리고 파멸로 가버리고 말았다. 우리들은 악의 길로 가서는 안 됩니다. 불의를 좋아해서는 안 됩니다. 악한 것을 부러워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영혼이 빛나는 영혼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인격도 빛나는 인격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매일과 같이 아름다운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면서 성실로서 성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옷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빛나게 해주실 때 우리의 영혼이 정오보다 더 빛나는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 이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한 변호사에게는 이 날을 잊을 수가 없네. 그 변호사 이름은 정광진 변호사입니다. 이 변호사는 부인과 딸 셋, 이제 다 키운 딸 셋과 함께 아주 오손도손 살아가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둘째 딸은 특별히 너무너무 신앙이 사명이 좋아가지고 선교사로서 부름을 받을 정도로 신앙으로 자라는, 신앙으로 하나가 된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큰딸이 국민학교 사 학년 열한 살쯤 되었을 때에 아, 눈 뒤 망막에 실핏줄이 터져버렸다네, 양쪽 눈이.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아주 실명이 돼버리고 맙니다. 병든 이 딸 어떻게 해서라도 빛을 주고 싶어서 이곳저곳 만방으로 뛰고 또 뛰는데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판사였는데 이 판사 생활을 하면서 이 딸아이를 고쳐주기 위해서 판사직을 버리고 변호사 옷을 입으면서 만방으로 뛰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실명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에 서울 종로구에 있는 국제맹인 학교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 딸아이는 공부를 너무너무 열심히 잘해. 고등학교 졸업하고 미국으로 유학을 갔는데 미국의 엘에이에 있는 버클리 대학, 한국에서 잘 알려져 있는 그런 버클리 대학, 아주 유명한 대학입니다. 이 대학에 들어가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을 하고 한국에 돌아와서 무엇을 할까? 충분히 맹인이었지만 워낙 훌륭한 딸아이였기 때문에 사회에서 경쟁을 해도 능히 앞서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만은 그러나 내가 나도 눈이 실명을 당했기 때문에 나처럼 보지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그들에게 영혼의 빛을 주어야 되겠다 해서 자기가 나온 국제맹아학교, 서울 맹아, 국립맹아학교, 국립맹아학교에 들어가서 교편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이날은 삼풍백화점이 무너져버린 날입니다.
자기의 동생, 두 동생, 선교사 동생과 그리고 막내 동생 셋이 함께 백화점으로 가자라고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변호사 딸들이 소식이 없는 거예요. 이틀 지나가니까 선교사 시신을 먼저 찾았습니다. 선교사 된 딸아이의 시신을 찾았습니다. 두 딸들은 소식이 오기를 바라고 소식이 오기를 바라고 살아있기를 바랬었는데 두 딸들도 이틀 후에 싸늘한 시신으로 자기 앞에 나타난 거예요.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얼마나 괴로울까요? 세 딸들, 사랑스러운 세 딸들 이렇게 훌륭하게 잘 가르치고 그러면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딸들, 그 딸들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원망도 하고 싶겠지요. 회사에 원망하고 싶겠지요. 또 건축 설계하는 사람에게 불평도 하고 싶겠지요. 나라에게도 불평하고 싶었겠지요. 그러나 이들 부부는 불평하지를 않습니다. 원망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 후에 세 딸들 몫으로 위로금이 나왔습니다. 십삼억을 들어주었습니다. 이 십삼억 그 부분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우리 가정의 가장 희망이요, 우리 가정의 가치였던 딸이 바로 맹아된 이 큰 딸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큰 딸이 교편을 잡고 있었던 국내 맹아학교에 장학금으로 설립해서, 어, 기부해서 장학재단을 그 세 딸들의 이름으로 설립을 해서 기증을 하게 됩니다. 우리 내외는 먼저 간 세 딸을 가슴에 품고 그 아이들의 곧고 깨끗하고 따뜻한 그러한 성품을 기리면서 살아갈래요 라고 하면서 이 돈을 맹아학교에다가 기증을 했습니다. 사실 그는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세 딸을 잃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정, 나의 인생마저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내 딸들이 그렇게 깨끗하게 살다가 먼저 떠났기 때문에 우리들은 깨끗한 그 딸들의 뜻을 기리면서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얼마나 원망스러울까요? 얼마나 괴로울까요? 얼마나 아플까요? 무척 무진장한 이 고통과 아픔, 바로 이 쓰라림 속에서 오히려 바로 이 변호사께서는 슬픔을 믿음으로 극복하면서 봉사의 헌신의 기회로 삼았다. 바로 이 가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받은 가정, 신앙의 가정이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빛을 줄 수 있는 신앙의 사람이 되었다. 정오보다 더 빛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빛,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그 영혼 속에 비춰질 때에 온 세상을 빛나게 하는 아름다운 인격의 빛이 되었다. 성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영혼이 생명의 빛으로 가득 찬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의 마음도 나의 심령도 우리의 심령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들어와서 어둠을 다 몰아내고 깜깜함을 다 몰아내고 세상을 환하게 빛낼 수 있는 생명의 빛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어둡고 깜깜한 음람한 곳 그리스도의 빛이 들어갈 때에 환한 깨끗한 사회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의 마음에 비칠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의 입술에 찾아올 때에 우리의 언어가 달라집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의 영혼에 들어올 때에 우리 안에 생명의 빛이 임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빛나는 영혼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오보다 더 쏟아지는 생명의 빛으로 가득 찬 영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우리 교회에 쏟아질 때에 이 사회 속에 빛나는 역사가 여러분의 영혼, 우리 교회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 바로 여기.